카카오톡 앱에서 사용하는 카카오 이메일 시범 서비스가 십일월 오일 시작되었습니다. 카카오 메일은 카카오 계정 기반의 새로운 이메일 서비스 이름으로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정식 서비스 예정이라 합니다. 지금 사용하시는 이메일 주소가 너무 길고 복잡하여 사용하는 데 불편하셨다면 이번 기회에 짧고 기억하기 좋은 이메일 계정을 신청하여 자신이 원하는 계정을 선점하시기 바랍니다. 신청하시기 전에 네 자 이상의 영문 혹은 영문과 숫자를 조합하여 가능하면 짧게 자신을 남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간편한 계정을 미리 정하시기 바랍니다. 의미가 있는 좋은 계정 아이디는 이미 다른 분들이 선점했을 수 있으므로 서너 개의 계정을 준비해 놓고 신청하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참고로 메일 계정을 거래처 혹은 동료, 친구들에게 알려줄 때 상대가 외우기 쉽고 받아쓰기 편한 메일 계정이 좋은 메일 계정이라 생각합니다. 메일 계정이 너무 길고 복잡해서 상대방이 이메일 보낼 때 주소를 잘못 적어서 전달이 잘 안되는 경우를 종종 보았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 신청자들이 많아 자신이 원하는 좋은 이메일 계정을 가질 수 없으므로 하루라도 빨리 신청하여 선점하는 게 중요합니다. 메일 계정은 피씨에서는 신청할 수 없고 스마트폰에서만 가능하며 신청 과정이 약간 복잡하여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하시고 메일 계정 신청하는 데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.